해군은 <clears throat> 크게 한번 굴르면 되지. 굴르면. 예를 들면 뭐 K2 전차 이런 것들은 400대씩 하는데 우리는 군함 같으면 한 척 하면 그거 다 커버가 되는 거예요. 거기에 군함 같은 경우는 다 들어가요, 기술이. 포 기술 들어가지, 그 다음에 엔진 기술 들어가지, 항해 기술 들어가지, 내비게이션 이런 거 다 들어가기 때문에 종합적이거든요. 그래서 그동안은 우리가 함정은 이제 동남아에만 수출하고 그랬는데 이제 미국까지 수출한다면은 이제 큰 시장의 벽을 무너뜨리는 거죠. 우리 이제 활로를 개척하는 거죠. 그래서 그동안은 K9, K2 뭐 이런, 그다음에 FA50 공격기 이런 것들이 유럽 시장을 지금 굉장히 뭐 자극하고 있잖아요. 유럽 뭐 마크롱 대통령이 막 우리 그만 한국과 사자 이렇게 얘기 나오잖아요. 그 정도로 지금 시끄럽게 해놨는데 아마 군함이 또 이제 두 번째 이제 이 활로를 개척하면서 그런 시장이 열리지 않을까. 그런 차원에서 지금 한화의 도전은 괜찮은 편이에요. 국익을 위해서 미국 시장을 들어간다는 건 쉽지 않아요. 쉽지 않고 또 인정을 받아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큰 의미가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렇다면 호주의 조선소 인수가 또 하나의 고비가 될 수 있겠네요.
그렇죠. 이제 미국에서도 그렇게 얘기했어요. 필리 조선소를 산 한화오션, 그 다음에 한국에서 또 다른 걸 할지 모르겠다. 뭐 필리 조선소 그 작은 회사 조선소 하나 사가지고 그것을 만족할 사람들이 아니다, 한국 사람들이. 그러면 이제 미국에 있는 또 다른 조선소를 하려면은 뭐 미국 시장을 들어간다는 건 어떻게 보면 미국에서 이제 자존심도 있는 거고, 그래서 이제 한화가 호주에 있는 이 오스탈 조선소를 인수를 하면은 거기 이제 오스탈 조선소가 미국의 샌디에고하고 앨라배마의 조선소를 두 개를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좋죠. 거기하고 뭐 그다음에 이제 필리핀하고 그 베트남에도 가지고 그 조선소 비어 있대요 지금. 그리고 그 경영 악화가 계속 지고 적자 되기 때문에 그 조선소도 머지않아 인수를 할 것이다. 저는 그렇게 전망을 합니다. 해군 함정 건조 능력은 지금 양계 조선소가 걱정하는 분야가 매년 뭐 구축함, 잠수함 한두 척씩 다 두세 척 때로는 이렇게 만들어냈는데 지금 우리가 요구한 게 거의 실링이 찼어요. 이제 소요가 계속 있어야 되는데 어느 정도 예를 들어 군함 같은 경우, 잠수함 같은 경우 우리가 처음 시작할 때 잠수함은 18척 보유하면은 우리가 되겠다. 이래가지고 18척이 이미 만들어졌어요.
네.
그리고 너무 정비를 잘해서 우리가 지금 2017년부터 퇴역을 시켰는데 퇴역을 못 시키고 있어요. 그럼 이미 20척이 넘어 21척이 됐어요. 이것도 심각한 문제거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는 기회만 있으면 계속 이제 만들겠다. 그래서 아마 제가 볼 때는 한화오션하고 현대조선소가 물량만 있으면은 다 수급할 수 있다고 봐요. 공급할 수 있다고 봐요. 왜냐면은 지금 현대조선소 같은 경우는 필리핀, 그다음에 페루 이런 데 호위함 2, 3천 톤급 호위함 계속 들어와요. 수주가.
네.
그다음에 호주도 지금 호위함을 지금 3, 4천 톤짜리를 11척을 또 만들려고 해요. 그런데 우리 조선소는 지금 일감을 기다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문제가 없고 그런 걸 다 봤기 때문에 미국에서 와서 긍정적인 신호를 보낸 것이죠. 잠수함 같은 경우는 지금 뭐 도산안창 우리가 이제 2021년에 만들어냈는데 이거는 독일의 기술을 베이스로 했어요. 독일에서 1200톤짜리 9척, 1800톤짜리 9척, 18척 만들어서 조립 생산했어요. 우리 원자재를 사다가. 그렇게 하면서 정비하고 하면서 노하우를 습득해가지고 우리 독자 기술을 만들어낸 거예요. 그게 3000톤 도산안창호함인데 이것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우리가 잘 만든다고 뭐 자랑해봤자 필요 남이 알아주는 뭐 되는 거니까 캐나다, 그다음 폴란드, 필리핀, 뭐 사우디 이런 데 살려고 해 서로 러브콜을 보내고 이러고 이 정도면은 뭐 자랑스럽게 여기고 그다음 현대 조선소나 한화오션에 지금 뭐 호위함 같은 경우도 태국에서는 한화오션에 그다음에 필리핀, 페루에서는 현대 계속 팔려고 하고 있어요.
네.
그다음에 이제 영국에 같은 경우는 또 우리가 군수지원함도 4척 팔고 뉴질랜드. 그래서 아마 군함 시장이 활로를 개척할 것이다. 왜냐? 우리가 원하는 수준의 그 목표량을 거의 완성 단계고 이미 북한은 핵무기를 빼놓고 우리가 모든 면에서 압도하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그런 쪽에 하는데 단지 우리가 우려하는 것 중에 하나는 상선 분야 같은 경우는 중국이 막 물량 공세를 한단 말이죠. 인건비가 싸니까. 그거를 감내하기 힘들어요. 그래서 우리는 계속 기술 혁신을 하고 있는데 미국도 사실 너무 인건비가 비싼데 자꾸 하라고 하는 것보다는 중국은 막 1000척씩 찍어내고 그런단 말이죠. 그러니까 비교가 안 되는 거예요. 일단 뭐 거기는 경제를 통제하는 정도의 능력을 가지고 있잖아요. <laughs> 시장 경제, 완전한 시장 경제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쉬워요. 그래서 이제 우리보다는 경제 환경이 리버럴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는 거기는 컨트롤이 가능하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지금 군함뿐만 아니라 상선도 엄청 세계 시장의 50% 어떤 데는 60%를 장악한다고 그래요. 우리는 지금 한 20% 남짓인데 일본은 완전히 떨어졌어요. 한 뭐 단 한 자리 숫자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변화가 있고, 군함 같은 경우도 특히 미국이 이제 꼭 걱정하는 중에 하나가 군함 숫자에서 너무 밀리는, 군함 미국은 막 항공모함 엄청 11척 가지고 있고 엄청나게 톤수에서는 큰데, 전쟁이 일어나면 톤수도 중요하지만은 척수도 중요하거든. 얼마나 많이 살아남느냐. 그런데 뭐 지금 뭐 대만 전쟁을 한다, 막 국제정세 요동치고 있는 가운데 너무나 불안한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중국 같은 경우는 지금 한 370여 척 군함 전투함을 가지고 있는데 이거를 30년까지 440척 정도 늘리겠다. 왜냐면은 군함 능력 거기 동원이 잘 되잖아요. 인건비고 싸고, 그다음에 뭐 건조 조선소도 엄청 많아요. 그런데 미국은 건조 조선소가 쇠퇴하고 있고, 그다음에 하라고 해도 잘 안 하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지금 한 290여 척 가지고 있는데 2025년 더 줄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SOS를 치는 거예요, 우리한테. 그래서 말로는 MRO 얘기하지만 궁극적으로는 건조도 아마 부탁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예상하고, 그거는 우리가 MRO 사업을 어떻게 잘하느냐, 이걸 보여주느냐, 여기에 달려있다고 봐요. 일본도 인건비가 우리보다는 비싸요. 그러나 일본을 무시하는 나라는 한 세계에서 한국인밖에 없다고 하잖아요. 근데 실질적으로 일본은 미국 본토를 공격하는 사람들이, 그리고 군함도 2차 대전 때 정말 항공모함을 뭐 20여 척 가까이 가지고 있던 나라.
네.
그래서 일본은 기술은 최첨단이고, 그다음 일본의 기술력은 방위산업 기술력은 미국하고 F-15 같은 경우는 공동 생산하잖아요. P3 그냥 이번에 우리 P8 인도했잖아요, 미국에서. 그거 수준의 항공기를 일본은 이미 기술을 전수받아가지고 자체 생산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본은 미국하고 거의 동등 수준이다. 그러나 미국보다는 이 안보 환경도 좀 불안하지요. 그다음에 이제 남사군도나 그 센카쿠 열도 이런 데에서 중국하고 대치하고 있기 때문에 일본은 계속 자극을 받으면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베 정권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싸울 수 있는 나라, 보통 싸울 수 있는 나라로 가자 해가지고 최근 2014년도에 그동안 방산 수출을 못했었어요. 법을 바꿨어요. 무기 수출 3원칙에 가면 근본적으로 못한다 이런 개념이었는데 방위자금 이전 3원칙을 바꿨어요. 그래서 이제 수출을 근본적으로 수출하고 특정 국가에만 수출하지 말라, 이게 바뀌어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방위산업 시장에서 일본이 엄청나게 높은 기세로 뛰어들고 있는데, 그러나 이제 시장이라는 건 하루아침에 형성되는 거 아니잖아요. 우리 고객 관리를 다 해놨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우리가 좀 유리하죠. 그러나 일본이라는 나라는 우리하고 틀린 것 중에 하나가 국익하면 막 단결을 잘하잖아요. 단결을 잘하고 그런 면에서는 우리가 경계를 해야죠.
고인물은 썩는다 하잖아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건전한 경쟁, 거기서 기술 혁신이 나오는 거고, 특히 이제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 국내에서 쓸 건 거의 다 이제 만들었어요. 그래서 수출을 하지 않으면 안 돼요. 그래서 외국에서 무슨 어떤 무기를 원하냐, 커스터마이징, 구매자가 요구하는 게 딱딱 맞춰가지고 이렇게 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후속 군수 지원을 잘 해줘야 돼요. 고장 나면은 먼저 가서 고쳐주기도 하고, 부속품도 제때 딜리버리 해야 되고, 그 다음에 MRO 사업을 꾸준히 해가지고 세계 최고의 기술을 가진 미국한테 인정을 받아야 돼.
네.
이런 거. 그 다음에 친환경, 앞으로는 친환경 선박을 만들지 않으면은 배척당한다고. 이산화탄소 배출하지 않는 선박, 그런 거 분야는 우리가 참 앞서 있어요. 그리고 이제 향후 시장 확대를 위해서는 한화가 됐든지 누가 됐든지 호주의 오스탈 조선소 이런 데를 인수하면은 우리의 이제 선박 건조 역량이 늘어나면서 세계 시장을 좀 군함 시장이나 선박 시장을 확보하지 않을까. 그래서 그다음에 이제 우려되는 것 중 하나가 이제 우리가 미국의 필리 조선소를 인수해 가지고 그들의 문화를 어떻게 섭렵하면서 이제 경영을 잘 할 것인가, 그래서 얼마만큼 흑자를 이룰 것인가, 이런 것들은 우리의 이제 중지를 모아서 잘 해야죠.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긴 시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